반갑습니다. 이제는 안심하고 구매하세요. 안심카 구자욱 팀장입니다. 자, 정말 날씨가 많이 더워졌습니다. 저 구독자분들 모두 건강 유의하시고요. 자, 오늘 안심카에서 준비한 차량은요, 우리나라 최고급 세단이죠. g90 차량 준비했습니다. 자, 이 차량의 포인트는요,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라는 거, 강조드리고 싶고요. 연식 대비 정말 무난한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또 한 가지, 이 차량은 프리미엄 럭셔리지만 정말 프레스티지급 옵션 들어가 있다는 거, 3천대 중반으로 정말 안심카에서 가성비 있게 준비했으니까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그럼 외관부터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안심카에서 준비한 차량 스펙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번호 264뭐에 4191. 자, 안심카에서 100% 매입한 차량이기에 알선 수수료 없다는 거 고지 한번 드리고요. 자, g90 3.8 gdi 사륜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입니다. 19년 4월 등록 19년식 모델이고요. 거리는 약 10만 8천 킬로, 정말 준수한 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색상 또한 정말 그 대형 세단에서 가장 무난한, 외관은 블랙, 내부도 관리하기 편한 블랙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자, 옵션 정말 프레스티지급으로 준비했습니다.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